뭐야, 얘 어디 갔어?
이걸 못 찾는다고?
아니, 어딨냐고?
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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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어.
아, 저거 있었냐?
하.
나부터 가야. 아, 아 나부터 가야지.
아, 나부터 갈 거야. 아, 나부터.
아,
아, 나부터 갈 거야.
끄끄끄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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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리 오빠가 좀, 음, 네, 병맛이에요.
야!
아, 저 또란다, 저 또. 그냥 고릴라 닮은 원수, 어, 뭐 말이 좀 이상한데.
어?
어?
아, 저거, 어, 왜 나 떨어진 거야?
네, 지금.
야, 우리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?
아, 저, 저 지금 또 태초 왔어요.
태초 왔대요.
우리 오빠 지금 현우, 현, 현우? 현타 웃음, 현타 웃음하고 있어요. 아, 뭐 이상한데? 아, 저 또 떨어졌어요.
어?
히흐흐.
대충 노란색 왔어.
이거는 매지.
노란색.
어?
어?
뭔가 데자뷰를 본 것 같은, 어? 또 데자뷰를 본 것 같은. 짜잔!
핵이야, 혹시?
아, 핵 같은 소리 하네.
핵 맞잖아.
오빠, 오빠가 저한테 트롤 안 하겠죠? 어. 어. 아!
어, 나 안 달았어. 나 피 안 달았어. 야, 근데 나 여기서 죽, 죽는 거 아니야?
어, 죽으기.
어.
크크크크크.
안 돼. 안 돼.
크크크크크크. 크크크.
안 돼.
크크크크크크크크크. 크크크크크. 짜잔.
다충.
짜잔, 짜잔. 오빠야, 여기서 사다리 못할 거.
야!
난 탔지롱. 떨어졌대요. 떨어졌.
아, 기다려봐. 나 빨리 올게, 빨리.
저는 이걸 또 아주 멋있게 성공하겠습니다. 짜잔. 오빠 기다릴 거예요.
하나도 안 멋있어.
아, 조용히 해.
응, 알았어, 알았어.
어, 오빠 벌써 저기까지 갔어요. 제가 또 착하게 기다려준 덕분이죠.
뭔 소리야?
아, 저 또 저런다, 저 또.
아니,
오빠 죽길 바래.
안 돼.
파이팅!
아.
아우, 도대체 몇 번째 죽는 거야, 몇 번째? 어, 나 성공했다. 나이스.
너 나중에 떨어질걸?
응, 아니야.
맞아!
응, 아니야. 어, 벌써 여기까지 왔습니다. 아, 진짜. 아, 이거 어려운데 제가 성공했어요. 아, 못하면 어떡하지?
떨어져, 떨어져.
아! 아, 괜찮아요. 얼마 안 떨어졌어. 어, 다행이다. 아, 나 저, 저거 좀 잘하는 것 같아요.
안 잘하는 것 같아요.
아, 아. 다시 가야죠, 뭐. 어쩌겠어요.
<laughs> 너무 싫은 거 아니야?
뭐. 아, 전 칠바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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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!